아요!
자꾸 이러시면 진짜 곤란합니다. 지난번에도 불쑥 찾아오더니.
내가 왜 이러는지 몰라서 이래요? 아가씨 사장이 어떤 짓을 했는지 정말 몰라서 이래요?
저희는 매뉴얼대로 대응하는 겁니다. 다른 지침 없으니 돌아가세요.
그러니까 아가씨 말고 그 여자하고 직접 얘기하겠다니까.
돌아가세요. 절대 안 됩니다.
이것 봐요!
여긴 또 무슨 일이죠? 잘난 증거 영상으로 한 방 먹이겠다고 벼르고 가지 않았나? 기세가 무시무시하던데.
어떻게 가짜 뉴스를 내보내지? 증인들 매수해서 뭐 하는 짓인데? 지금 내 딸이 어떤지 알기나 해?
내가 왜 그쪽 딸을 걱정해야 되죠? 그쪽은 내 동생 걱정해서 일을 키웠나?
당신 동생이 잘못했잖아. 그러니까 행동을 똑바로 했어야지.
뉴스 내용이 마음에 안 들면 언론중재위에 신고해요. 방송사 고발하고. 하는 김에 나까지 고소하면 되겠네. 할 일 많은데 왜 굳이 여기 찾아와서 이러실까?
지금 자식이 다 죽게 생겼는데 엄마가 돼서 어쩌라고 그럼.
난 고작 언니 나부랭이라 엄마 마음 몰라요. 그러니까 법대로 하라고요. 그게 깔끔하지 않나?
내가 가만히 있을 것 같아?
해봐요 뭐든지. 안 말리니까.
이것 봐요. 이것 봐요. 아니 좀 놔요. 이것 봐요. 얘기하다 말고 어디가? 아빠 좀 나와요. 얘기 좀 하게. 어? 아 진짜. 지금 뭐 하는 거야?
너야말로 뭐 하는 거냐? 여기가 어디라고 또 찾아서 행패야?
행패는 니들이지. 당신이 하늘같이 떠받드는 잘난 사장, 잘난 민강.
내가 이래서 널 떠난 거야. 왜 이렇게 세상을 몰라? 너 절대 못 이겨. 민간 유통이 어떤 데인데.
아니, 나야말로 절대 그냥 못 넘어가. 왜 진실이 묻혀야 되는데?
저 사람들이 만들어내는 게 진실이야. 힘없는 네가 아니고. 야, 제발 현실 파악 좀 해. 세상 어떻게 돌아가는지 좀 보라고. 세상은 아니, 최소한 대한민국은 있는 사람들 편이야. 네가 이런다고 달라질 게 없어. 차라리 합의금을 세게 불러. 돈이라면 얼마든지 있는 사람들이니까. 그렇게 한몫 챙기는 게 너나 네 딸한테도 득이라고.
당신처럼 비겁하게 타협하고 살라고.
아유, 진짜 좀. 야, 너 계속 이런 식으로 나가면은 너는 물론이고 네 딸도 무사하지 못해. 알아?
당신 지금 선 넘었어. 내 딸을 협박하는 말은 절대로 해선 안 되는 말이었어. 적어도 당신 입에선. 두고 봐. 내가 당신들을 어떻게 하는지.